오빠 지금 내 말에 토하는 거야? 오빠 그냥 내가 그렇다잖아. 공감해. <laughs> 오늘 목걸이 달았네? 오빠 이거 전에도 메고 왔거든? 오빠 뭐 나한테 관심이 없어? 뭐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? 아, 키보드 소리 이 소리가 아니야? 정답! 와, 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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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보드 바꿨습니다. <laughs> 못 찾겠는데요?
달라진 거 아니 거리 아닌장.
변태 아니야 이거 진짜. 전 캐린이 달라진 게 아니라 키보드가 달라진 것 같다. 오빠 지금 내 말에 토하는 거야? 오빠 그냥 내가 그렇다잖아. 공감해. <laughs> 오늘 목걸이 달았네? 오빠 이거 전에도 메고 왔거든? 오빠 뭐 나한테 관심이 없어? 우리 헤어지자고? 그래, 우리 헤어져. 오빠가 나 같은 여자 어디 가서 만날 수 있나 한번 봐봐. 어? 오빠같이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백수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모니터만 보면서 희적희적거리는 사람 누가 만나주냐고. 왜, 왜 이리 변했어 누나? 누나라고 하니까 이렇게 말해줘야 될 것 같네. 누나 목소리 아쉽다고요? <clears throat> 우리 삐용이 <laughs> 어 그만 웃어라. 아무튼 키보드랑 마우스 이거예요. 이쁘죠? 예쁘죠? 예쁘다 해주세요. 온나노코다운 키보드와 마우스를 샀어요. 빚이 더 늘었나? 아니 아니야. 그래서 그 생각을 했어. 아, 이 하늘색 키보드 팔까? 이거 어디 경매 같은 거 하나 할까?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? 근데 너무 더러워. 제가 컴퓨터 앞에서 밥을 먹다 보니까 그 잔여물들이 뭘 더 사냐고. <laughs> 미쳤나?
어머나.
갑니다. <laughs>
키보드 통째로 팔지 말고 키보드 키캡 으로 팔자.
너 천재야? 아니 뭐야, 개천재인데? 키캡 하나당 막 이삼만 원에 <laughs> 산다는데 쟤네들? 브이페스티벌 일 회차 때 애장품 경매를 했었단 말이죠? 그때 당시에 애장품이 캐린눈 인형이랑 키링을 냈는데 만약에 이번에도 그런 행사가 있다면은 잠옷 같은 거 내볼까? 라는 생각을 했어. 근데 제가 잠옷을 빨 때 검은 옷이랑 그냥 같이 빨아버려가지고 치이카와가 숯건댕이가 된 거야. 치이카와도 그렇고 시나모롤도 그렇고.
립밤 한번 팔자.
립밤을 팔자고. 흑화 삐용이 에디션이냐고? 까매졌다니. 립밤 근데 잘 안 써. 차라리 기타 피크 같은 거 팔겠다.